안녕하세요. 오늘은 인기 있는 포드 자동차 Top 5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1. 포드 F-150. 미국에서 가장 인기 있는 차종 중 하나로 강력한 엔진과 탁월한 퍼포먼스로 많은 사람들의 선택이 되고 있습니다. 2. 포드 머스탱. 미국의 자동차 문화를 대표하는 스포츠카로 아름다운 디자인과 뛰어난 주행 성능으로 많은 팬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3. 포드 익스플로러. 편안하고 안전한 SUV로서 많은 가족들이 안전하고 편안한 드라이빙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4. 포드 레인저. 소형 픽업트럭으로 경제성과 실용성을 겸비한 모델로 다양한 용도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5. 포드 에스코트. 경제적이고 실용적인 시내용 차량으로 가정용 및 업무용으로 널리 사용되고 있습니다. 포드는 다양한 용도와 성능을 고려한 차종을 선보이고 있으며 이 Top 5를 통해 다양한 운전 스타일에 맞는 차량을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